체력적으로 힘든 거는 많이 없었어요. 워낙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뛰는 거는 좀 많았죠. 뛴, 뛰는 씬은 좀 많았는데 <clears throat> 그때마다 제가 좀 어, 넘어지는 컷이 몇 번 좀 있었어요. 다, 달려, 달리다가 좀 자빠지는 씬이 컷이 좀 여러 번 있었는데 그게 원래는 넘어지는 게 아닌데 어, 뛰다 보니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그게 한 번 정도면 괜찮았을 텐데 여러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그때 좀 생각이 드는 게 하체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체 운동을 영화 끝나고 좀 했습니다.
아, 영화 끝나고요?
네.
<laughs> 네.
<laughs> 이제 영화 작품 때는 이미 늦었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네.
네. 를 찍으면서 좀 많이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영화 자체도 재밌지만 그냥 영화 현장 자체도 되게 어, 우리 선배님들께서도 잘 해주시고 그래서 음, 정말 한 팀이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그렇게 찍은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렁이에서 어떤 구렁이가 될지 아니면 아까 뭐라 그랬죠? 용. 용이 될지 어, 어떤, 어떤 결과가 있을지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용.